건축산업기사 필기 기출문제. 상점 건축의 진열창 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밝은 조도를 얻기 위하여 광원을 노출한다. 이. 내부 조명은 전반 조명만 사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삼. 진열창의 내부 조도를 외부보다 낮게 하여 눈부심을 방지한다. 사. 외부에 면하는 진열창의 유리로 페어 글라스를 사용하는 경우 결로 방지에 효과가 있다. 정답 사 번. 문제 해설. 일 번 광원을 노출 시 눈부심 심함. 이 번 내부 조명은 전반 조명과 국부 조명을 함께 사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삼 번 진열창의 내부 조도를 외부보다 높게 하여 눈부심을 방지한다. 학교의 강당 및 체육관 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체육관의 규모는 표준 배구코트를 둘 수 있는 크기가 필요하다. 이. 강당은 반드시 전교생 전원을 수용할 수 있도록 크기를 결정한다. 삼. 강당의 진입계획에서 학교 외부로부터의 동선을 별도로 고려하지 않는다. 사. 강당을 체육관과 겸용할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체육관 기능을 중심으로 계획한다. 정답 사 번. 사무소 건축의 코어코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독립코어는 방재상 유리하다. 이. 독립코어는 사무실 공간 배치가 자유롭다. 삼. 편심코어는 기준층 바닥 면적이 작은 경우에 적합하다. 사. 중심코어는 바닥 면적이 큰 고층, 초고층 사무소에 적합하다. 정답 일 번. 문제 해설. 독립코어는 방재상 불리하고 바닥 면적이 커지면 피난시설을 포함하는 서브코어가 필요하다.